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 현인공. 이 현인공은 뭐예요? 아까 경허선사가 자기를 뭐라 그랬어? 현인이라 그랬죠. 성인이라고는 안 해요. <laughs> 성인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니까 자기, 당신을 꼭 현인이라고 그래. 이뻐? 이뻐 아주 현인. 그래서 현인공 때문에, 예? 이렇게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은근히 형사 자뻑 있게요 없게요? 은근히 자뻑 있어요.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서 자뻑 있고요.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절대 한 그것도 양보하지 않아요. 아니면 탁 아니야. 그냥 도사라고 쓴 거가 아니야. 기제시하처요. 레좌 경염공이로구나. 상백청천월이요. 금청대 해풍이로다. 시성선불수요 불수요 충건구 사공이로구나. 하담현일역이니 차서여자동이로구나. 기제시하처. 기제 기할 기자야. 기제자는 뭐뭐하도다라는 어조사죠. 뭐뭐하도다 감탄사로 어조사요. 기제로구나. 기하로 기하구나. 시 이것이 어느 곳이란 말이냐. 여기가 어느 곳이란 말이냐. 그냥 자랑은 뭘 자랑해. 여기 참 신기한 곳이다. 귀한 곳이다. 이게 바로 지금 부석사라니까. 아주 그냥 부석사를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기하도다. 이곳이 어디메도냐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경허선사가 여기다 지금 짬 박으려고 하고 있잖아. 이 짬 박은 때에 이걸 쓰신 거예요. 이 저기 제자들이 모여드니까. 그러니까 만공스님도 그 저기 뭐야 경허선사가 갔잖아요. 거기를 토굴암을 깨달았다는 소문을 듣고 천팔백구십오 년 칠월 십오일 날 거기를 가셔. 백중날. 에? 전봉준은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날 가시고 그 뒤로 진짜 엄청나게 많은 그 거전함 속에서 어, 마곡사를 들렸는데 그 만공스님이 깨달았다는 소식을 듣고 그거 등토씨하고 그 부채가 그 얘기요. 그러다가 만공스님이 경허스님이 떠나시면서 너 만법길 일기하지 안 될 것 같아. 탈락! 못 잡아도 들어라. 그리고 스승이 떠났는데 허전해. 아, 스승 찾아 갈래. 이래가지고 다시 온 게 여기로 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모여들어 하나둘씩 기어들어 말 그대로. 그래서 야, 기이하구나. 여기가 어느 곳이냐. 레자 경염공이로구나. 내가 여기 와서 여기 와서야 올레자를 보면은 이 경허선사가 그 굉장히 치밀하다는 거는 자기가 왔다나 갈 거는 갈 거라고 써. 원래는 왔다고 써. 내가 찾아서 여기를 들어왔다 이런 말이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그 경허선사 앞에는 뭐를 꼼짝도 못해요. 레, 좌. 내가 와서 여기를 앉았더니 다시 저 다시 갱자. 지난번 몇 번 더 왔었어? 응, 내가 여기 한두 번 온 게 아니라니까. 내가 여기 다시 와서 앉으니까 염공이다 말이야. 여름도 공하더라. 여름조차도 갈 곳이 없는 거야. 왜냐면은 뜨거 더운 거를 못 느껴요. 여기 하니까 서늘하고 여름조차도 어? 어디 갈 곳이 간 곳이 없구나. 좋아? 오냐 좋다. 어, 걷다 대고 또 뭐래요? 상백. 이 상은 평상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백은 뭐예요? 아주 밝게 깨끗하게 어, 책 평상에 앉아서 앉더니 청천에 달이 아주 밝더라. 우리가 백일하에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완전하게 밝게 빛나더라 이런 얘기예요. 내가 평상에 앉으니 아주 그냥 부러울 게 없네. 어, 여기가 어디면요. 참으로 여기 기이한 곳이로가 내가 앉아봤더니 여름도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 그리고 청, 평상에는 청천에 아래 밝으니 경허선사가 주로 시를 많이 쓰는 거는 밤에 많이 써요. 밤에 많이 쓰고 또 그 저기 석양에 많이 쓰시고 그죠? 음. 금청대해풍이로다. 금. 이 금자도 경허선사가 진짜로 많이 쓰는 글자 중에 하나거든요. 이 왜 그러냐면은 그 옆에 옥기금이야. 얘가 진짜 경허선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알아야 될 글씨 중에 하나. 이 옥기금이요. 진짜 많이 쓰죠. 근데 한 거의 백 번은 나오는 것 같아요. 옥기금. 옆에 오디자가 있어요. 있지요? 응? 이 옥기금은 뭐냐면은 이 오디자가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옥기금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말은 옥기금이라고 쓰지만 옷깃이라는 뜻도 있지만 경허선사는 옷깃이라는 말을 써먹는 게 아니라 뭘로 써먹어? 일 번은 옷깃, 이 번은 앞섭에 있는 두루마기, 삼 번은 가슴, 사 번은 마음 생각. 여기서는 마음을 써는 네 번째 뜻으로 경허선사가 이 옥기금을 무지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이 알아야 돼. 지금 마음속에 품은 회포를 이 옥기금이라 그래요. 마음속에 푸른 회포가 뭐냐면 어, 청 맑아지는구나 이 말이야. 뭐에? 넓은 바닷바람에, 대해풍에. 그럼 이 바닷바람은 뭐예요? 서해 바다라니까. 이 넓은 바닷바람에 내 마음이 맑아지는구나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이 옥기금자는 그냥 북한에 가면 더 많이 써. 하나 건너 옥기금이 나와요. 그래서 어, 경허선사가 그 좋아하는 글씨 아까 말했죠? 떠돌유자하고. 음. 넓은 바닷바람에 내 마음이 맑아지는구나. 이 마음이요. 음. 그리고 또 다른 생각 마음속에 품은 회포를 또 금이라고도 해요. 시성선불수요. 시성.
맨 처음 시초 때는 음 먼저 누가 이뤘어요? 여기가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이 부석사를 너무 좋아해. 먼저 부처님의 손길로 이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유 뻥치고 있네. 부처님의 손길. 그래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석사의 역사가 언제인지도 몰라. 그냥 부처님이 알아서 뚝딱 해서 손으로 지어놓으셨더라 이런 얘기요. 아주. <laughs> 그래서 진짜 경허선사 이 부석사를 간다고 그러면 내가 그 얘기를 해주죠. 가서 꼭 목룡장 그거 보고 경허선사가 손길이 많이 있었던 곳, 애착을 가졌던 곳. 시성선 불수요. 맨 처음에는 먼저 부처님 손길이 이거를 만들어 놨어. 근데 그 사이에 중건에 왔어. 응, 중건은, 중건은 오랫동안 사공, 스승사 잘 썼잖아 이게. 아주 이 경허선사 그냥 삐딱선을 타는데 아주 <laughs> 엿먹어라. 속상하니까. 그러니까 그거잖아요. 나는 개 돼지만도 못해. 무슨 무예행 같은 소리. 난 축생행이요. 이렇게 경허선사가 한다니까. 중건은 오래도록 스님네들의 공의로다 이런 말이에요. 스님네들이 갈고 닦아오고 여기를 그렇게 해와서 오늘 이 부석사가 있더라 이런 얘기요. 그러면서 뭐래요? 하담현 인력이니 하담, 이거 짐질 하자잖아요. 부담한다는 얘기요. 책임을 짊어지고 온 것은 현인들의 힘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현인들이 다 해왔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현인은 누구예요? 나를 포함하여 이제 나도 여기 와서 이제 한 자락 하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최상으로 높이는 것은 현인이야. 성인과 현인인데 성인이라고는 죽어도 안 해. 자기가 나는 죽어도 안 해. 현인만 할래 이래가지고 현인들의 힘이로구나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한 자락 하고 싶어? 여기서 내가 한 자락 하려고 그래. 뭔 말인지 알겠죠? 음, 뭐라는 거야? 차서 여자동이로구나. 이곳 누각에서 이런 말이야. 차, 이 차니까 이 누각에서 네? 동, 자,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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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동. 여기 그대, 이 자자는 그대 자자예요. 그대들과 함께 더불어서 여기에서 내가 살고 싶구나. 그러면 여기서 그대는 누구누구요? 아까 말한 여기 만공이, 수월이, 해월이, 치문이. 네, 그대를 가서 너무 좋아? 경허선사 너무 좋아. 어? 하나둘씩 어디선가 기어와. 내가 여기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이고 이름을 목룡장이라고 진짜 이래가지고 살다 살다가. 그래서 경허선사가 폼생폼사라고 하는 게 어디 한번 가면 꼭 이름을 써요. 왜냐하면은 경허선사가 처음으로 그 어? 서른한 살짜리가 깨달음을 얻고, 그죠? 천팔백칠십구 년, 그죠? 그러니까 천팔백칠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대도를 성취하신 다음에 이동을 하셔야 될 거 아니야, 어디론가. 응? 동학사에서는 이제 그 누구요, 만화 보선한테 맨날 발로 차이는 거예요. 너는 왜 스승이 가도 안 일어나냐? 네, 본래 무사인의 면목은 이렇습니다. 해가지고 어디로 이제 가야 돼. 갈 곳이 없어. 그러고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 그해 일월 오일 날 그 저기 뭐야 그 천장암으로 주지로 발령을 받잖아요. 태허가. 그 소식을 전해들은 얘가 얼마나 좋아. 룰루랄라 룰루랄라 <laughs> 해가지고 옷을 막 기어요 혼자. 그 저기 누비옷, 누비옷을 하나 기어가지고 바랑에다 넣고 출발을 한 게 어디를 가? 천장암으로. 천장에 가니까 어머니도 계시고 와 계시고 여동생도 와 있디야. 아이고 내가 도 닦기는 최고요. 그래서 이 천장암이 하늘이 허락한 절이다 그 말이요. 감출장 하늘천. 그래서 경허선사를 허락하기 위해서 거의 딱 태허가 몇십 년 만에 주지로 발령을 받고니 이게 대단해. 이 천장암은 아무래도 좀 대단한 절 같아. 하늘이 감추는 절. 안 보여. 밑에서는 안 보이고 위에를 올라가야만 보이는 절. 그래서 경허사가 그 자암거사에게 막 늘어지게 천장암을 자랑하잖아요. 뭐라고 말해요? 응? 현인 달사도 여기는 접근할 수 없고 부처님 조사도 저, 접근할 수 없어. 여기는 통인 달사도 어, 누구만 나한테만 허락한 거야. <laughs> 이래가지고 근데 경허사가 딱 천장암에 도착하자마자 무슨 일을 하셔요? 응? 천장암에 도착하자마자 어, 뭐를 써? 응? 영국? 참, 현판을 걸어요. 이 경허사 멋져? 영국문이라는 현판을 더 걸어요. 여기서 경허선사의 일은 끝나. 왜 끝나냐? 경허선사의 가장 위대함은 얘지요. 얘가 뭐랬죠? 응? 이거라고 했어 안 했어? 이게 옴자야. 옴. 우파니샤드에서 나오는 뭐 생각의 화살을 쏘는 문이 아니라 이 궁자가 거기에서 우파니샤드는 이, 이 옴자예요. 그러니까 우주 만사 삼라만상의 진리, 즉 본체를 생각하는 문. 그러니까 본체를 생각하는 문이라는 게 선방이 아니야. 선방이야. 그래가지고 그 인법당이나 아니라 손바닥만 하지요. 거기에다가 이거 딱 써붙여놔. 들어갈 때 탁 걸려. 대가리에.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여기가 여기가 인법당이야. 인법당. 그러면 거기 천장암은 너무 작아서 법당도 없어요. 여기가 주니까 여기서는 참선을 해라 이런 얘기. 대중방 이런 얘기고, 경허선사 자신은 경허선사 자신은 뭐라고 써요? 원성문이라고 쓰잖아. 그래야 뭐 대단한 사람이야. 그죠? 원성문. 그래서 경허선사가 거기다가 자기가 원성문 원만히 어, 성취됐다. 어? 내가 도가 원만히 성취됐다 해서 원성문이라고 쓰고 거기 들어가서 뭐를 해요? 보임장향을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름을 이렇게 두 개를 팻말을 써놔 있어요. 이미 들어가서 바로. 그러니까 그 대단함이 그걸 누가 말리겠는가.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품생품사 그냥은 안 해요. 응? 응, 품생품사야. 아니 그 내가 아침에 저거 그거 저기 경매한다고 올려놓으라 했더니 어, 자기가 가까운 아는 지인이 급해서 뭘 한, 아니 사단법인 경허연구소 홍현지라고 쓰라고. 내가 무슨 지인이고 무슨 죄인이요. 쓰라고 해가지고 그냥 확 올려놔 버린 거야. 죽이 되건 밥이 되건. 근데 경허선사도 저렇게 그걸 쓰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영국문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은 내가 경허선사가 어, 진짜 이 대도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는 저 영국문 때문이죠. 왜냐면 그거를 자기가 쓰시고 그 다음에 자기가 차, 찾아가야 그 골방은 그냥 원성문이라고 써붙여 놓고 그리고 이제 그 속에 들어가. 근데 여기서 지금 이, 이 뭐야 이게 지금 그대들과 함께 살고 싶다라고 한 것은 이미 경허선사가 그거를 저기 그 옥룡장에다가 걸으니까 하나둘씩 기어들어와. 알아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거라 경허선사 스스로가 어, 현판을 걸고 시작하고, 더구나 또 그 어디야 퇴설당. <laughs> 퇴설당은 해가 어이가 없네. 끝판왕이죠. 거기가. 나는 뭐? 나는 쓸모없는 눈무더기. 오냐 퇴. 어, 쓸모없는 나는 눈무더기가 쌓일 퇴자거든 거기가. 그래서 태, 말했잖아요. 퇴설당 글씨나 아니라 현판이나 아니라 손바닥 많은 거 이렇게 써붙여놔. 원성문도 요만해요. 어, 아시죠? 어, 그렇게 크질 않아요. 작게 이렇게 쓰시고 하는데, 에휴, 안타까운 건 경허선사가 좀 더 전봉준만 아니었으면 좀 더 선을 많이 필 수 있었을 텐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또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전봉준 같은 또 거목이 거기에 달라붙어 있으니 그, 그러한 것을 역사적인 사건이죠. 역사적인 사건으로 남는다라고 경허선사가 서간문에도 썼듯이, 이거는 내가 교령만 올리고 여러분들을 모아놓고 얘기하지 못하고 떠난다. 근데 이거는 반드시 역사적 사건으로 남는다라고 쓰고 가시니까 자다가 봉청. 진짜로 이 전봉준이 나타나지 않았으면은 해석 불가의 그 서간문들이 다 그냥 실타래처럼 풀리고, 더, 더 내가 대다, 다, 다, 다행이란 거는 저 서간문이 이천십이 년에 나타났거든요. 그런데 내가 쓸데없이 그거 한다고 시간을 했다가는 머리가 돌을 뻔했어. 근데 다행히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책을 내려고 했는데 전봉준이 이천십칠 년도에 이미 나타났기 때문에 그 서간문이 줄줄줄 풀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용연이라는 것도 알게 됐고, 그러니까 야, 그리고 말했잖아요. 그 서간문을 갖고 있었잖아요. 천안전씨 문효공파 전봉준네, 어? 문효공파 그 뭐 전병 전병근이가 갖고 있었대요. 요즘에 그 가장 핫한 게 그 병자 돌림이더라고. 그래서 그걸 족보를 만들어준 사람이 전병삼이라고 여기서 만났어. 동상 할 때. 아, 그냥 하루하루 역사가 이게 되는데, 야, 이거 진짜로 이게 퍼즐이 맞춰지듯이 해서 지금은 내가 이제 모든 걸 다 알게 돼갖고 경허선사를 어떻게 해서라도 이걸 묻히지 않게 이거 해보려고 해서 지금 집에서 마지막 저걸 하고 있어요. 작업을. 지금도 그 작업하다 그냥 새벽 두 시, 세 시에 일어나서 작업하고 또 돌아다니고, 판때기가 안 나오면 기다려야 돼. 판때기, <laughs> 판때기 주스로 가야 돼. 저런 거. 어, 뭐, 멋져? 저런 거 요즘 잘 안 나와. <laughs> 근데 어쨌든 이런 판때기면 최고지. 이런 판때기 주스로 다녀야 돼. 그러니까 그러고 있어. 자, 일단 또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